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에서 연휴 때만 되면 일어나는 일이 총격 사고입니다. 이번 연휴에도 시카고에서 독립기념일 퍼레이드 행사장에서 총격 사고가 발생을 해서 6명이나 사망하고 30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이를 총기로 인한 사고라고 봐야 할지 아니면 증오 범죄로 인한 사건이라고 해야 할지 가늠한다면 둘 다 포함이 되는 사건이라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떤 분노의 감정이 있더라도 총기가 없다면 이런 엄청난 사상자가 발생하는 사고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총기 규제의 원인이겠죠. 하지만 총기만을 또 탓할 수 없는 것이 증오의 감정이 없어야 하는데 이런 감정이 이론적으로만 가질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종교적인 논리가 아니더라도 세상에는 서로 배려하고 나누고 사랑하라고 하지만은 인간사는 그렇지만 않게 무서운 세상이 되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만의 생각일까요? 지난 몇 년간 미국을 비롯해서 세계적으로 아시안들에 대한 증오 범죄 사건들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아시안들에 대한 증오 범죄가 공식적인 사건만으로도 수만 건이나 넘어섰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해마다 수백 건에 불과했던 증오 사건들이 이렇게 늘어난 것입니다. 아시안 날만 보면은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라는 폭언을 비롯해서 지나가는 아시안들에게 이유 없이 침을 뱉는가 하면은 무자비한 폭행까지 가합니다. 총기까지 발생해서 많은 사상자까지 발생했습니다. 이런 사건들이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으니 아시안 아메리칸으로서 살아가기가 공포스럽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발생하기 전에도 아시안들에 대한 증오 범죄가 심심치 않게 발생했었습니다마는 코로나가 발생하면서 중국이 코로나 전파의 주범이라는 생각에 타민족계들은 아시안들을 모두 중국인으로 바라보면서 부정적인 감정을 갖고 있습니다. 며칠 전 미국의 유력 통신사인 AFP 통신사가 19개 나라의 2만 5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바에 따르면 평균 80%가 중국인을 싫어한다는 조사가 나왔습니다. 중국인을 싫어하는 부정적인 이유가 코로나 발생의 원인을 제공한 이유도 있겠고 또 다른 복합적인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청결하지 못하거나 아무 곳에서나 큰 소리를 내고 예의에 어긋나는 모습들이 자주 목격되는 모습이 타민족계 사람들로부터 부정적인 시각을 갖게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시각들이 일부에서는 증오의 범죄로 나타나곤 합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눈에는 다 같이 보이는 중국인 시각에서 나는 중국인이 아니라고 앞뒤에 써서 다닐 수 없는 일입니다. 이 말조차도 사실은 조심스럽습니다.
제 말 속에 혹시라도 중국인을 비하하는 뼈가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절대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예의와 매너를 갖추는 모습을 갖출 때 중국계든 한국계든 아시안들에 대한 부정적 시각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생각이기에 말씀드리는 것입니다.